안녕하세요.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벳몬스터입니다. 벳몬스터가 추천하는 상세한 조합픽과 더 많은 분석픽은 영상 하단 소개글에 더 많은 벳몬스터 분석픽 보러 가기를 클릭해주세요. 삼월 십칠일 유럽 챔피언스리그 맨체스터 시티 대 묀헨글라드바흐 경기 분석. 맨시티는 직전 주말 일정에서는 약체와 격돌하여 무난히 대승을 낚았다. 아게로가 담금질을 통해 경기력을 점검했고 데브뤼네와 귄도안, 마레즈, 포덴 등 일, 삼선 구성의 중심 인물들은 모조리 풀타임 휴식을 보장받았다. 일 차전 원정 승부에서 실점 없이 두 골 차 리드를 지켰다. 최근 수년간 묀헨글라드바흐와의 승부는 대체로 대승의 연속이었지만 상대의 전반전 공세는 늘 거셌다. 참고로 아게로까지 복귀한 현 시점에서 이렇다 할 부상 악재는 없는 상황이다. 굳이 무리한 승부를 펼치기보다는 낮은 위치에서 상대의 측면과 배후 공간을 공략하는 게릴라 전략을 들고 나설 가능성도 있다. 이는 펩 감독이 바이에른 뮌헨 부임 시절 묀헨글라드바흐를 사냥할 때 쓰던 방식이기도 하다. 무차별 화력 시위보다는 맞춤형 대응 또는 합리적인 승리에 초점을 맞출 수 있다는 점이 베팅의 중요 포인트다. 묀헨글라드바흐는 가장 큰 약점은 역시나 경험 부재. 샬케, 레버쿠젠과 함께 분데스리가를 대표하는 중상위급 전력이다. 간간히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 레벨의 모습을 드러내곤 하지만 운영 싸움에서 문제를 드러내곤 한다. 일 차전 열세를 안고 싸우게 된다는 점도 엄청난 제약이다. 전형적인 역습 전개보다는 여러 경로를 거치는 지공 전략에 능한 구성인데 맨시티 원정이라는 환경에서는 자신들의 플랜 A를 발휘하기 힘들다는 점도 명확한 한계. 올 시즌 주력 일, 이선으로 언급되는 슈팅들, 호프만의 페이스가 썩 좋지 않다는 점도 아쉬운 대목. 간판 일선 플레아 역시 최근 여덟 경기에서 단 한 개의 공격 포인트도 올리지 못하고 있다. 득점 자체가 어려울 수 있겠다. 전개 교두보로 꼽히는 좌측 풀백 벤세바이니의 몸 상태가 다소 나쁘다는 점도 악재라면 악재. 노장 벤트가 속도전에서 약점을 노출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. 난항이 우려된다. 맨시티의 승리를 예상한다. 주력 대부분이 복귀하여 경기력 점검까지 마친 맨시티의 현 기세는 그 누구도 쉽게 잠재울 수 없다. 묀헨글라드바흐는 늘 투쟁적인 전략으로 맨시티에 대적했으나 그 한계는 명확했다. 가뜩이나 득점력에서의 한계, 양상에서의 열세 등을 놓고 볼 때 당면한 악재를 쉽게 떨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. 스스로 무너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을 것. 맨시티 승, 핸디캡 승, 오버 모두 괜찮은 선택이다.
구독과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